회장님, 장이동 김혜자 회장님, 석관동 오정종 회장님, 호명되신 회장님들은 모두 일어나 함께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저희 동 직능단체장 및 기관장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일괄 소개 후 함께 일어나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김성자 회장님, 동장협의회 도숙자 회장님, 새마을 지도자협의회 김성경 회장님, 새마을부녀회 이덕남 회장님, 녹색환경실천단 박정혜 단장님, 방위협의회 백남석 회장님, 재향군인회 정우경 회장님, 적십자 봉사회 문영옥 회장님, 자원봉사캠프 장숙자 캠프장님, 청소년 지도협의회 차정화 회장님, 자율방재단 김정화 단장님, 한국자유총연맹 박영자 회장님, 걷기동아리 박정근 회장님, 정릉이동 파출소 김용건 소장님, 한양마을금고 김흥수 이사장님, 서울시 전통시장 상인연합회 김진태 부회장님, 정릉도서관 김말금 관장님, 정릉감리교회 한희철 목사님, 북악중학교 양하성 교장선생님, 정릉마실 김경숙 대표님, 정수 배드민턴 클럽 오재건 회장님, 전 주민자치회 회장 이여생님, 푸른마을 동아아파트 최건종 동장님, 청구아파트 박창성 동대표님, 호명되신 분들은 모두 일어나 함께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아파트 경로당 정정순 회장님, 브로즈 아파트 경로당 손옥현 회장님, 푸른마을 아파트 경로당 김 이외에도 많은 내빈께서 찾아주셨으나 날씨와 시간 관계상 모두 소개해드리지 못한다는 점 널리 양해 부탁드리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비가 와서 몹시 걱정은 많이 했습니다. 사실은 오늘 본래 일기예보에는 비 온다고 안 했어요. 어저께까지는. 근데 아침에 갑작스럽게 일기예보가 바뀌어가지고 아마 우리 최남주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동장님, 여러 우리 단체장님들이 이 천막 치고 무대 설치는 얼마나 고생 많이 하셨겠어요. 여러분 인정하시죠?
네!
이분들 정말 수고 많았어요. 고생 많았어요. 우리 동네를 대표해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이럴 때. 예.
제가 그저께도 왔고 그 전날에도 왔고 계속 매일다시피 우리 정릉 이동을 방문합니다. 뭐 때문에 오겠습니까? 올 때마다 여러분들이 나눔 어려운 분들에서 반찬을 만들어 주시고 쌀을 모아서 주시고 도시락을 배달해 주시고 정말 살기 좋은 사람 냄새나는 그런 동네가 우리 정릉 이동이구나, 이런 것을 많이 제가 몸소 체험을 하고 있어요. 오늘 또 보니까 많은 단체장님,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장님, 우리 경로당 어르신, 우리 파출소 소장님, 정말 우리 동네에 관심이 그만큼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서 하나하나, 오늘 의제도 보니까 작년보다 더 많아요. 8개 주셨는데 여러분 주신 이 뜻 정말 존중합니다. 2025년도에 우리가 국가에서 청소년 문제, 어르신 문제, 뭐 안전 문제, 복지 문제, 문화 문제 전부 여러분들이 국가에 만들어내는 것 절대 존중해서 우리 구의원님들, 시의원님, 국회의원님 힘을 모아서 정말 살기 좋은 아름다운 마을로 잘 갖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교통광장 여기가 아마 우리 정릉 이동의 상징이죠. 네, 모든 다목적으로 지금 이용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행사도 많이 합니다. 여러분 오늘처럼 우리 정릉 이동 마음을 모아서 우리 동네 주인은 나다, 앞으로 정릉 이동은 우리가 이끌어간다, 이런 사명감 속에 열심히 저하고 함께 열심히 정릉 이동 갖고 나기로 약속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여름날 모두 건강 조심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영배입니다. 인사드립니다. 내용은 청장님이 다 말씀하셨고요. 오늘 나오니까 좋으시죠?
네.
우리 동네 일은 우리가 책임진다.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비가 오니까 이런 말이 있잖아요. 이왕베린 몸 이런 말이 있잖아요. 오신 김에 우리 동네 일도 보고 이웃하고 인사도 하시고 즐겁게 이 마음 가득하게 에너지 담아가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치하는 시민이 주인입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종철입니다. 예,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진짜 기가 막히게 날씨가 계속 너무나 좋습니다. 이 모든 게 또 우리 이명주 동장님, 최남주 주민자치회장님, 예, 그동안 애써오신 모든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력 덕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우리 주민들을 위한 이런 멋진 총회와 또 축제가 우리 동네에 있다는 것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이렇게 주변에 많은 부스에 애쓰시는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찾아주신 주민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민에 의한 주민을 위한 정릉이동이 되기를 바라고요. 정릉이동의 발전을 위해서 저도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북구의회 행정기획위원장님, 양순임 구의원님, 박영섭 구의원님, 이영진 구의원님 함께 나와서 호명 순서대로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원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8개 주민 제안 사업이 발굴이 돼가지고 총회에 의해서 선출이 됐는데 또 잘 이루어지길 기원드리겠고, 저는 이보다 조금 더 멀리 서울시에서 지원해줘야 될 사업이 무엇인가를 면밀히 검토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또 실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임현주 구의원입니다. 오늘 정릉 이동 주민들이 다 함께 모이는 축제날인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사업이 잘 통과될 수 있도록 같이 여기 계신 구청장님, 우리 시의원님, 구의원님 함께 노력할 거고요. 오늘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저도 항상 정릉2동 주민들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더운 날씨 건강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정윤주 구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5회 우리 정릉2동 주민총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주민총회는 주민들이 스스로 의제도 발굴하고 또 해결하고 함께 실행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정릉이동이 더욱더 발전될 수 있도록 저도 역할 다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정릉2동 주민 여러분. 저는 양순임 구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역사가 문화가 숨쉬는 특히 정릉2동. 우리는 뭐예요? 역사가 정말 왕릉이 있죠. 그답게 어르신들이 굉장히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장수마을입니다. 오늘 어르신도 오셨는데 오늘 우리 정릉2동 주민자치회가 좋은 의제와 함께 우리 정릉2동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함께 저희도 돕겠습니다. 오늘 부채를 보니까 정릉2동 우리들의 목소리가 있더라 보니까 정릉2동 목소리, 우리 목소리 주민총회 축하드리면서요. 최남주회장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영석 구의원입니다. 네, 정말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오늘의 정릉2동 주민 제안 사업이 잘 통과되고 잘 진행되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소망하면서 인사에 가름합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네, 정릉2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이 주신 제안 사업이요, 우리 구의원들, 우리 또 구청장님, 국회의원님 모두가 합심해서 하나하나 잘 챙겨서 함께 하겠습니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저희 주민총회를
반갑습니다. 정릉이동 주민자치회장 최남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정릉이동 주민총회에 참석해 주신 이승로 구청장님, 김영배 국회의원님, 시구의원님, 단체장님, 주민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정릉이동 주민자치회는 모든 주민들의 소중한 의견을 수렴하여 지역 발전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함께 더 나은 우리 동네를 만들어 가면 좋겠습니다. 이상 고맙습니다.
주민의 소중한 의견을 귀에 쏙쏙 들어옵니다. 이외에도 많은 내빈께서 자리해 주셨지만 시간 관계상 인사 말씀은 여기서 마치게 됨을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최남주 회장님의 성원보고와 개선언이 있겠습니다.
먼저 주민총회 개회에 앞서 성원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서울특별시 성북구 정릉이동 운영세칙 제19조 6호 성원 기준은 정릉이동 만 18세 이상 거주 주민 및 생활 주민 0.5% 참석으로 성원됩니다. 5월 30일 기준 정릉이동 만 18세 주민 19,970명으로 성원 종족 기준 인원은 100명입니다. 현재 185명이 참석하여 성원이 되었으므로 24년 제5회 정릉이동 주민총회를 개회를 선언합니다. 예, 정릉이동 주민자치 추진 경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23년 아이들부터 어르신까지 모두 어울릴 수 있는 문화, 역사, 음악, 다양한 분야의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취약계층을 위한 사업으로 소외된 이웃을 돌보았고 자원순환을 위한 환경 분야 사업까지 총 8개 사업으로 정릉이동 발전을 위해 앞장섰습니다. 올해도 7개 분야 주민 의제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어린이를 위한 역사문화 행사, 장애아동을 위한 놀이운동, 행복한 음식 만들기를 준비하고 있으며 관내 주민들을 위한 민화 그리기를 진행하였고 주민자치 발전을 위한 영양강화 교육도 진행 예정입니다. 지구 환경을 위한 친환경 EMP를 만들기, 폐현수막을 재활용한 장바구니 제작 및 캠페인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정릉이동 주민자치가 올 한해도 지구 환경을 위한 친환경 EM 비누기 만들기, 폐현수막을 재활용한 장바구니 제작 및 캠페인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정릉2동 주민자치회가 올 한해도 힘차게 달려갈 수 있도록 주민 여러분의 큰 격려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성북구청 정릉이동 주민센터가 상호 화합하여 각자의 역할에 성실히 임할 것을 약속하는 성북형 주민자치 공동추진협약식을 진행하겠습니다. 협약은 이성로 성북구청장님, 최남주 주민자치회장님, 이명주 정릉 이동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세 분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서명하고 있는 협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속 가능한 성북형 자치문화를 만들어가기 위해 정릉2동 주민들이 수립하고 결정한 2025년 주민자치계획을 함께 성실히 추진해 나갈 것을 상호 협약합니다. 2024년 6월 22일 성북구청장 이성로, 정릉2동 주민자치회장 최남주, 정릉이동장 이명주. 협약의 체결을 기념하는 촬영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협약식 기념
정릉2동 주민자치회 자치회관 운영분과 분과장 박시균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더운 날씨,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참석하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민과 소통할 수 있는 문화체험을 만들기 위해 저희 분과에서는 2025년 두 가지 주민 의제를 실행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는 정릉2동 관내 어르신분들을 위한 웃음치료, 치매 예방 강좌, 내 마음 살피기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고령화 사회에 더욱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사시도록 정릉2동 주민자치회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관내 어린이들과 함께하는 도전 독서 골든벨입니다. 아이들이 스마트폰을 잠시 내려놓고 독서와 즐거움을 할 수 있는 알찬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주민 의제를 통해 남녀노소 누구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동네가 되도록 열심히 뛰겠습니다. 2025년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관내 어르신.
안녕하세요. 정릉2동 주민자치회 역사문화체육분과 분과장 유광훈입니다. 숭고한 우리 역사문화의 발자취를 잇기 위해 노력하는 정릉2동 주민자치회 역사문화체육분과에서 2025년 주민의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025년 첫 번째 의제로는 관내 어린이를 대상으로 정릉 내 명소 역사 탐방 프로그램인 안녕 역사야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정릉 등지에서 옛 선조의 발자취를 돌아볼 수 있는 유적지를 탐방하고 역사문화 체험과 놀이 프로그램을 통하여 애향심을 심어주고자 합니다. 많은 어린이들이 참석할 수 있도록 학부모 여러분들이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의제로는 정릉2동 주민들과 함께하는 음악문화축제 힘내라 정릉이동화를 진행합니다. 삶을 돌아볼 시간 없이 치열하게 살고 있는 관내 주민들이 가끔 가을밤, 죄송합니다. 이게 눈이 안 좋아서요. 가을밤 아름다운 음악 선율과 함께 화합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겠습니다. 주민자치회는 주민들을 위한 많은 의제를 발굴하고 실현하고 있사오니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요, 저 뒤에 보시면은 정통놀이 체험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거기 제기가 아마 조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들 손주나 가져가서 쓸 수 있게 하나씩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전하고 깨끗한 마을을 위해 앞장서는 정릉이동 마을 안전환경과 분과장 최영식입니다. 더욱더 안전하고 활기찬 동네가 될 수 있도록 2025년 새로운 의제를 발굴하였습니다. 첫 번째, 2025년도 안전한 마을을 만들기 위해 생활안전지도 캠페인 우리는 생활안전지킴이 사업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생활 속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위험으로부터 내 가족과 이웃을 지킬 수 있는 위기 대비 안전교육 및 심폐소생술, 소화기 사용법 등 체험형 생활안전지도 캠페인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로 보다 많은 주민들이 주민자치회에 관심을 갖고 우리 동네 주요 사항을 직접 제안하고 실현할 수 있도록 선진 주민자치회 탐방 프로그램인 주민자치 역량 강화 사업을 진행합니다. 보다 다양하고 많은 분들이 주민자치회에 참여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정릉이동이 보다 안전하고 보다 깨끗한 마을이 될 수 있도록 저희 분과에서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나눔복지교육분과 김무범 분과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나눔복지분과에서는 금년에도 장애인들을 위해서 꿈틀꿈틀 놀이운동을 하고 또 그리고 지도자 훈련을 위해서 우리 계획을 하고 있는데 내년 2025년도도 우리 정릉이동이 행복이 가득한 그리고 행복을 많이 나누는 동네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나눔복지교육분과에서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2025년에는 두 가지 행사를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는 다문화 가정을 위한 한가위 요리조리 활동입니다. 우리 정릉이동에도 점점 다문화 가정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한국 문화를 잘 적응하고 또 우리와 함께 정릉이동의 아름다운 가정으로 자랄 수 있도록 저희들이 한가위를 맞이해서 요리할 수 있는 한국 문화를 같이 누릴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요즘 교권 저하 문제라는 그런 사회적 문제가 있는데 그것을 해소하기 위해서 우리 학생들과 선생님들이 더욱 가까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글짓기 공모전을 준비했습니다. 정말 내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선생님이라는 주제로 선생님, 선생님, 우리 선생님이라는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내년 2025년에도 우리 성북 정릉 이동이 참으로 행복이 가득하고 또한 기쁨을 나누는 그런 정릉 이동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나눔복지교육분과에서는 더욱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주민총회는 100% 사전투표로 진행되었으며 오프라인 투표 504명, 온라인 투표 16명이 참여하였고 1인 2표로 두 가지 의제를 선택하는 방식으로 투표가 진행되었습니다.
6월 3일과 4일 이틀에 걸쳐 주민센터 앞에서 사전투표소를 운영하였고 6월 6일 정릉 입구에서 사전투표도 운영하였습니다. 그 외 직접 찾아가는 투표소도 운영하였습니다. 주민자치회 위원분들의 열정적이고 적극적인 홍보로 많은 주민분들께서 2025년 주민자치계획을 알렸고 작년보다 훨씬 많은 분들의 투표에 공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개표는 6월 14일 금요일에 개표위원들의 참관하에 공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자, 그럼 이제 최남주 회장님께서 투표 결과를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최 회장님.
감사합니다. 정릉이동 주민들이 선택한 주민자치 계획 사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전에 진행된 온라인 오프라인 투표 합산 결과 3순위로 주민들과 함께하는 음악회 힘내라 정릉 이동화 사업, 2순위로 역사문화탐방 안녕 역사 사업, 1순위로 정릉이동 어르신을 위한 내 마음 살피기 사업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주민자치 계획 사업은 우리는 생활안전지킴이, 주민자치 영향 강화, 도전 독서 골든벨, 한가위 요리조리, 선생님 선생님 우리 선생님입니다. 발표해드린 바와 같이 우선순위가 선정되었습니다. 투표 결과에 따라 2005년 주민자치계획을 수립하는 것에 찬성하시는 주민 여러분은 부채를 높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민 여러분께서 제안하고 우선순위로 선정해 주신 주민자치계획을 내년에 잘 실행되도록 최선을 다하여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주민총회에 성원해 주신 8개 의제에 관한 우선순위 투표 결과에 따라 2005년 정릉이동 주민자치계획이 수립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